자, 고전시가 6이고 제목이 북천가인데 이게 북천가가 뭔 뜻이냐면 여기 천자가 유배가다는 뜻이야. 그래서 북쪽으로 유배 갔다 이런 뜻이야. 북쪽으로 북으로 유배간 노래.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 자, 그리고 이제 제목 봤으니까 뒤로 넘어가서 4번에 보기 있으니까 좀 읽어보자. 자, 북천가는 작가가 이조판서 서기순의 비행을 고발하는 상소를 올렸다가, 그럼 이 서기순이라는 인물 동그라미 치고 이 사람은 나쁜 사람 되겠지. 비행을 저지른 사람이니까. 이 비행을 고발하는 상소를 올렸다가 반대파에 함경도 명천으로 유배된 체험을 다룬 장편 유배가사이다. 그래서 여기가 배경이 되겠지. 함경도 명천. 자, 유배가사이다. 자, 이 작품에 담긴 작가의 두 가지 의식은 풍류에서 오는 흥취와 사대부로서의 체면이다. 자, 그럼 이 작품 두 가지 내용이지. 풍류에서 오는 흥취. 우리 풍류라고 하면 노는 거지. 그치? 음주가무 여자. 뭐 이런 식으로 음악. 음주가무 여자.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흥취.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사대부로서 체면. 작품 크기 이렇게 두 가지 내용이 담겨 있겠네. 자, 이런 것이다. 자, 유배 생활의 고난과 비애를 그리기보다는 작가가 누리는 여유로운 생활, 흥취니까. 그리고 기생 군산월과의 애정사에 초점을 맞춰. 기생 군산월 동그라미 치고. 아, 선생님이 이거 <laughs> 예전에 수업할 때 이거 전문 수업을 한번 한 적이 있었단 말이야. 아, 이 새끼 완전, 완전 쓰레기야. 집에 가서 이제 나중에 유배 풀려나면 집으로 갈 거 아니야? 집에 가서도 아내 보고, 아, 군산월 뭐 이러고 있어. <laughs> 아, 어쨌든 계속 보자. 아, 군산월 정말 예뻤나 봐. 자, 군산월과의 애정사에 초점을 맞추면서도 유배 생활을 가볍게 다루는 것에 대한 당시 사대부의 비난을 의식하여 표면적으로는 풍류 생활을 거부하고 반성하는 모습을 드러내기도 한다. 그래서 여기도 밑줄 치자. 표면적으로는 풍류 생활을 거부하고 반성하는 모습도 있다. 실제로 속으로는 아니지. 속으로는 잘 즐겼으면서도 표면적으로는 이랬다. 한편 북천가는 기행가사의 구성을 보여주는데 유배지로 가는 여정에 따라 보거나 들은 경험을 기록하고 이에 대한 화자의 주관적 반응을 나타내는 부분을 통해 잘 드러낸다. 자, 되었으면은 본문 들어가 보자. 작품이 거의 해석이 된 채로 나와 있어가지고 읽어나가는데 큰 어려움 없었을 것 같아. 자, 들어가자. 자, 본관과 초면이라 서로 인사 다 한 후에 라는 본관 동그라미 치고, 본관 동그라미 치고, 참고로 본관이라고 하면 그 지역의 사또나 수령을 뜻해. 그 지역의 사또. 해당 지역의 사또. 그러니까 유배 지역에 있는, 그 유배지에 있는 사또가 되겠지. 자, 이 사람과는 초면이야. 그래서 서로 인사를 다 한 후에 본관이 하는 말이, 그럼 이다음부터 본관의 말이 되겠지. 김교리, 이번 유배에 죄 없이 오는 줄은 북관 수령이 다 아는 바란 얘기야. 북관 지역에 있는 사또들은 다 아는 얘기야. 그리고 온 백성이 울었다. 왜 울었어? 죄 없는데 유배를 왔으니까 안타까워서 울었다. 조금 더 슬퍼 말고 나와 함께 노십시다 라고 누가 말했다고? 이거 본관대사지, 본관대사. 본관의 말인데, 본관이 김교리하고 불렀잖아. 그럼 김교리가 누구겠어? 화자가 되겠지, 그치? 화자. 화자. 자, 악공 기생 다 불러라. 오늘부터 놀자꾸나. 또 누가 하는 말이겠어? 그렇지. 요것도 본관의 말이 되는 거지, 그치? 역시 요것도 또 묶어주자. 요것도 본관의 말이 되겠다. 자, 그러나 이내 몸이 유배온 사람이라 꽃자리에 손님 대접, 기생풍이 뭐냐라는 건 누가 할 말이겠어? 그렇지. 요거는 화자의 말이 되겠죠. 화자 대사. 화자의 대사가 될 거야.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여기부터 여기까지 보니까 이제 본관이 나한테 말을 걸었고 나도 이제 말을 했으니까 요거 일종의 대화체로 볼 수 있겠지, 그치? 대화체. 자, 그럼 기생풍류 무엇이냐 하는 거 보니까 요거 기생풍류 놀겠다, 안 놀겠다? 안 놀겠다는 얘기지, 그렇지. 표면적으로는 거절하는 거지. 자, 그래서 일일이 물리치고 혼자 앉아 소일을 하는 거야. 우리 소일하다란 말, 소일거리란 말 들어봤지? 소일거리, 그렇지. 소일을 한다는 건 하루를 보내다 이런 뜻이야. 하루를 보냄. 소일하다, 하루를 보내다. 자, 그렇게 하루를 보내니 경내의 선비들 동그라미 치고, 경내는 지역 내란 뜻이야. 지역 내의 선비들이 소문 듣고 배우기를 청하고 있어. 누구한테 배우려고 하는 거야? 그렇지. 화자한테 배우려고 하는 거지. 그래서 하나 오고 두세 돈이 60명이어야 되는구나. 구체적 수치가 나타났지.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 자, 책을 끼고 와서 배움을 청하고 글재를 내어서 골라달라고 부탁을 하네. 북관의 수령, 관장, 무장만 보다가, 북관은 북쪽 지역 얘기하는 거지. 북쪽에 있는 수령, 관장, 무장만 봤던 거야. 그럼 기존에 있던 사람들은 수령, 다른 말로 사또였지. 관장, 같은 말이고, 무장은 뭐 하는 사람들이겠네.
그치. 군인. 장이니까 장수가 되겠지, 장수. 이런 사람들만 보다가 문관의 명성을 듣고 한사코 달려가. 문관 밑줄 치고 누가 문관이란 얘기야? 그렇지. 화자가 문관인 거지. 자, 이 화자가 문관이라는 명성을 듣고 한사코 달려더니 내일을 생각하면 남 가르칠 공부가 없다. 실제로 없는 건 아니겠지? 겸손한 표현인 것이고. 아무리 사양해도 벗어날 길이 전혀 없어. 밤낮으로 끼고 앉아 글로 세월을 보내도다. 고향 생각나면 실지어. 심심하면 글을 외워. 일단 대꾸인 거 잡힐 수 있겠지? 그치. 대꾸니까 가로 묶어놓고. 뭐뭐 하면 뭐하고, 뭐뭐 하면 뭐하니 꼴이니까. 요걸 기준으로 대꾸. 자, 이러니 변방의 외로운 몸이나 시와 술에 마음을 붙인 거야. 변방의 외로운 몸 누굴 뜻하는 거니? 그렇지. 이건 화자의 처지를 나타내는 표현이지. 이건 화자. 변방의 외로운 몸이지만, 나는 변방의 외로운 몸이지만 시와 술에다가 마음을 붙여서 풍류를 즐기는 거지. 시, 술 전부 다 풍류거리니까. 그래서 문 밖으로 안 나가고 편히 편히 날을 보냈다. 라고 했어. 날을 보낸다. 이거 다른 말로 뭐 하는 거니? 날을 보낸다. 다른 말로 뭐라고? 소일했다는 얘기지. 그렇지. 편히 편히 소일을 보냈다. 그리고 편히 편히니까 화자의 현재 상황은 긍정적이 되겠지. 자, 가을바람에 놀랍게니 변방에 서리가 왔네. 잠시. 자, 계절감 들어가지? 어느 계절? 그렇지. 계절감 들어가지. 그리고 늘상 하는 얘기지만 서리도 계절감을 드러낸다고 했지. 서리도 어느 계절? No! 겨울 아니고 서리 내리는 계절 언제라고? 가을, 늦가을 얘기하는 거야, 가을. 자, 서리가 왔네. 남쪽 하늘 바라보면 기러기가 처량해. 다시 남쪽 하늘 바라봐. 남쪽 하늘은 당연히 누가 있는 쪽? 뭐, 이민 쪽이거나 우리 고향 쪽이 되겠지. 그러면서 바라보면 기러기 처량하고 하는데 기러기가 처량하대. 요거 사용된 표현기법 뭐니? 의인, 그치. 의인화되고 감정이입 돼 있는 거지, 그치. 의인이자 감정이입. 기러기 실제로 처량해? 아니지. 기러기 뭐 지금 살고 날아가는 거지, 그치. 처량할 일이 없어. 자, 북방을 굽어보니 오랑캐 땅이로다. 당연히 변방이니까, 북쪽 변방이니까 위쪽은 오랑캐 땅이 되겠네. 자, 개가죽 상하의는, 상하의 할 때 의자가 무슨 의자니? 옷이지, 옷. 이런 것들은 상놈이 다 입었어. 상놈들이 다 입었고. 다음에 조밥, 피밥, 기장밥은 주민의 양식이네.
자, 옷들은 상놈들이 입었고, 이런 것들은 이제 주민 양식거리가 되는 거지. 본관의 큰 은혜와 주인의 정성으로 신락 같은 이내 목숨 한 달 반을 보존했네. 본관 누구라고? 사또, 그렇지. 사또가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줬고, 다음에 우리 유배를 가면 어느 집에 묵게 되잖아. 그 집주인의 은혜가 있는 거지. 이 집주인의 정성으로 신락 같은 직이고 이내 목숨 한 달 반을 보존했네. 그러면 지금 요거 화자가 여기 온 지 얼마나 됐다? 한 달 반 됐다는 걸 알 수 있겠네. 유배 기간이 되겠지. 자, 중략이니까 넘어가지 말고 여기까지 좀 관련된 문제 좀 먼저 좀 보자. 뭐 기역, 니은 이런 것들 좀 볼게. 자, 기역, 니은이 있는 문제가 뒤로 넘어가 보니까. 자, 2번에 1번 있다. 2번에 1번. 자, 수를 나타내는 표현을 사용하여 화자에게 배움을 청하는 선비들이 많아지는 상황 되겠니? 그렇지. 5, 60명까지 된다 그랬었지? 그렇지. 그래서 동그라미 칠 수 있고, 다음 니은. 비유적 표현을 사용하여 힘겨운 유배지에서의 생활을 배려를 받으며 이어가고 있다. 이 비유적 표현 뭐 있었어? 그렇지. 신락 같은 이내 목숨이 있었잖아. 그렇지. 그럼 비유적 표현 사용됐고, 다음에 이런 힘겨운 유배지에서의 생활을 배려를 받으며 이어가는 거 되겠니? 그렇지, 그렇지. 본관의 은혜, 주인의 배려, 이런 것들이 있었지. 그렇지. 자, 되었으면 계속 좀 보자. 중략 아래로 내려가자. 자, 이 몸이 이른 곳이 신선의 동굴이라. 진짜로 신선의 동굴은 아니겠지. 그렇지. 그러면 화자가 간 곳이 그만큼 어떻다? 신선의 동굴처럼. 아니, 화자가 어딜 갔을 거 아니야. 근데 그 간 곳을 신선의 동굴이라는 표현을 썼잖아. 그럼 그만큼 그 화자가 간 곳이 어떻단 얘기야. 신선 동굴처럼. 신비롭고 아름답다 그렇지. 예찬하는 거지, 그렇지. 그만큼 아름답다는 뜻이야. 자, 평생의 인연으로 선계에 자취를 남겨. 선계, 선계, 선계. 이 단어 알고 있어요. 선자가 무슨 선자야? 신선선자, 그렇지. 신선세계의 뜻이지. 신선세계에 자취를 남겨서 바람에 붙인 듯이 이 광경을 보는구나. 또 화자가 온 곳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지. 자, 연적봉 지난 후에 선연을 따라가니, 연적봉 할 때 봉자 날아두자. 무슨 무슨 봉 하면 뭐니? 봉이. 산. 산 봉우리. 그렇지. 무슨 무슨 봉 하면 봉우리야. 연적봉우리라는 봉우리를 지난 후에 선연을 따라가냐니까, 뭐 그냥 선연만 보면 이게 뭔 뜻인지 전혀 몰라. 선생님도 예전에 이제 그 다른 거 22학년도 EBS를 봐가지고 아는 거지. 선연은 선녀로 해석이 돼 있어. 선녀.
근데 이게 실제로 선녀가 있을 리는 없잖아, 현실에. 그렇지. 그럼 여기 누구를 따라가고 있는지는 좀 이따 나오니까 좀 이따 보고 와서 다시 돌아오자. 자, 연화봉에 있는 절 바위는 하늘에 솟아있고, 아이고야. 하늘에 솟아있고, 봉우리가 하늘에 솟아있지. 과장돼 있지. 배바위 서책 봉우리는 눈앞에 솟아있고, 무엇은 어디에 뭐하고, 무엇은 어디에 뭐하고, 그러니까 상대 표기법? 그렇지. 일단 대구가 사용되고 있지. 대구법. 자, 넘어가서. 자, 생황봉, 보살봉은 신선의 동굴이네. 이 봉우리들이 신선의 동굴같이 어떻다? 신비롭고 아름답다. 예찬, 역도 예찬. 자, 매향은 술잔 들고, 만장은 한곡조 부르고 있어. 그럼 매향은 술잔 들고 노래 부르는 거 보니까 사람이지. 그치. 그리고 딱 여자 이름이잖아. 여자 이름이잖아. 그치? 다음 내려가면 군산월 앉은 모습 분명히 꽃이라. 군산월 동그라미 치고 군산월에 앉아있으니까. 보기 고려 해보면 얘네들이 누구겠다가 이제 잡혀야지. 얘들 누구시니? 그렇지. 기생들이지, 기생들. 그치. 그리고 한눈에 꽂혔던 그 군산월이 얘잖아, 얘. 그렇지. 그러면 앞에 다시 들어가자. 앞에 다시 들어가서 밑에 연적봉 지난 후에 선연을 따라온 이 선녀, 누구를 선녀라고 표현한 거겠어? 그렇지. 기생들이지, 그렇지. 선녀는 사실 기생들이었던 거지. 자, 됐으면 다시 돌아올까? 자, 그리고 여기도 사용의 표기법 잠깐 볼까? 군산월에 앉은 모습이 꽃이 돼. 군산월의 모습은 꽃이다. 요거 상대 표기법 뭐겠어? 은유법이지. A는 B다. 꼴이니까 은유법이지. 그만큼 어떻단 얘기야? 예쁘단 얘기지, 그치? 그럼 뭐뭐로다 나왔으면 상대 표기법 하나 또 잡아야지. 뭐뭐로다 하면? 그치. 영탄법. 그치. 뭐뭐로다, 뭐뭐도다 이런 거 나오면 전부 다 감탄영음이야. 자, 계속 보자. 자, 오동나무 거문구에 금실로 줄을 매어서 대쪽으로 타는 모습, 거동도 곱거니와 가냘픈 손결 끝에 오색이 영롱하다. 완전히 푹 빠졌지? 너의 고동 보고 나니 분명히 엄해도 반할 뻔 하겠구나. 여기서 너 동그라미 치고 여기서 너 누구시니? 기생, 그렇지. 특히 군산월 얘기하는 거겠지. 그치? 군산월.
그리고 너라는 표현은 몇 인칭? 2인칭. 그렇지. 2인칭 표현이면 얘 시에서 뭐가 된다고? 청자. 그렇지. 청자야. 자, 그리고 군명은 임금의 명이잖아. 임금은 나한테 무엇을 명했어? 유배를 명했잖아. 그렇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뭐 하겠다? 반하겠다는 얘기야. 미인 앞에 영웅, 열사 없다는 말은 역사책에 있다는 얘기지. 즉, 영웅도 열사도 다 누구 앞에서는? 미인 앞에서는 별거 없다는 얘기지. 다 빠지게 돼 있어. 내 마음 단단하지만 너한테야 큰 소리 치랴. 다시, 너한테야 큰 소리 치랴 라는 건 너한테 큰 소리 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렇지. 나 역시 너한테 빠졌다는 얘기지. 반했다는 얘기야. 본 것이 큰 병이요 안 본 것이 약일 것인가. 본 것이 병인데 이 병은 어떤 병이겠니? 여자 보고 병 걸렸어. 무슨 병? 여자를 봤는데 병이 걸렸어. 무슨 병 걸렸겠어? 이거 모태솔로. 야, 이씨, 넌 여친도 있노? <laughs> 상사병 아니야, 상사병. 그리워하는 병. 보고 싶은 병. 본 게 병이지. 계속 여자 생각나는 거지. 자, 안 본 것이 약이겠는가? 이천리 변경에서 단정한 몸으로, 이천리라고 했으니까 거리감 느껴지지? 이천리 거리감. 아마 한양에서부터 여기 변방까지의 거리가 이천리 되나봐. 자, 변방에서 단정한 몸으로 귀양살이 잘한 것이 모두 다 내 덕이로다. 즉, 너 덕분에 귀양살이 잘했다는 얘기지. 이쁜 여자 덕분에. 양금 연주 끝낸 후에 금자 있는데 우리 금자가 거문고 금자야. 양금은 거문고를 뜻해. 거문고 연주를 끝낸 후에 절집에 내려오니, 공간의 이동 느껴지지? 그치? 절집에 내려오니 산승의 음식 보시오. 정갈하고 향기롭다. 산승이 있는데 산승이 뭐니? 승. 그렇지. 산에 있는 스님. 스님들의 음식을 보시오. 정갈하고 향기롭다. 그만큼 음식이 아주 좋다는 얘기네. 이튿날 돌아오니 끊어주자. 이거 다음날이지, 이제. 다음날. 자, 다음날 돌아오니 회상대에서 놀던 일이 전생인가 꿈속인가. 왜? 회상대에서 놀던 일 네모 쳐보자. 그리고 누구랑 놀았어? 그렇지. 기생과 놀던 일 얘기하는 거지. 기생과 놀던 일. 이거 생각하니 이게 전생인가? 꿈속인가? 꿈만 같은 얘기지. 하늘 끝 나그네가 이럴 줄 알았던가? 하늘 끝 나그네 누구겠어?
하늘 끝에 온 나그네 누구니? 나그네니까. 손님이고. 여기 나올 사람 몇 명 없잖아. 이거 누구겠어, 나그네. 야, 본관은 여기 사람인데 왜 나그네야? 화자, 화자. 어, 화자가 나그네 처지잖아. 그치. 자, 이럴 줄 알았던가? 이럴 줄 알았다, 몰랐다? 몰랐다, 그렇지. 여기서 이런다는 건 어떤 거야? 어, 노는 거, 그렇지. 기생들과 놀이하는 거, 그렇지. 이럴 줄 알았던가? 몰랐다. 흥이 다하여 돌아와서, 이제 순호를 불러 분부하되, 순호 동그라미 치고, 노는 뭐겠어, 노. 순호. 어, 노예. <laughs> 노비라는 말 가지고 노예라고, 야, 씨. 어, 노비, 노비. 아이고야, 이게 가려져 있었구나. 어. 자, 노비를 불러 분부를 하되, 칠보산 유산 때는 본관이 보냈기에 기생을 데려갔으나, 칠보산은 산 이름이겠지? 유산이라는데, 유는 뭐니? 무슨 유자? 아, 놀 유자, 놀다. 음. 칠보산에 산 놀러 갈 때는 본관이 보냈기에 기생을 데려갔다는 얘기야. 본관은 사또였지. 사또가 누굴 보냈어? 어, 기생을 보냈기에. 그래서 데리고 갔으나, 이제 돌아와서 생각하니 호사스러워 불안하다. 지금 이제 마음이 이런 거지. 너무 호사스러워서 불안한 게 이제 화자의 정서가 되는 거지. 다시는 기생이 못 오도록 지휘하라 라고 한 거야. 지금 잘 놀고 나가지고 이제는 어이구 불안하다 이러고 있는 거지. 자, 선비만 데리고서 시짓고 술을 마시니 청산은 글이 되어 술잔에 떨어져 있어. 녹수는 그림이 되어 종이에 단청이 되고 있는 상황인 거지. 대꾸. 화자가 뭐 하고 있는 거야? 청산에, 그러니까 산에 놀러 갔던 것을 글로 써가지고 술 한잔 하고 있는 것이고. 오케이. 어. 다음에 거기에 산에 있던 푸른 물을 그림으로 그려가지고 이제 종이에다 그림 그린 상황이 되는 거지. 단청된다면 꾸며진다 이런 뜻이야. 꾸며진다.
자, 군산월의 고운 모습, 꿈에서 깬 듯하다. 그러면은 여전히 누구 생각하고 있어? 그치. 군산월 기생 생각하고 있는 모습인 거지, 그치? 자, 되었으면 문제로 들어가 보자. 자, 가와 나에 대한 이해인데 적절한 것은, 일단 가부터 보면은, 가를 보면, 시작 부분에서 초간이 하던 말이었어. 너 유배 없이 온 일 다 알고 있다. 슬퍼 말고 나랑 놀자. 자라고 했어. 자, 그럼 요거 가지고 1번부터 보면, 적절한 거. 상대의 상황에 공감하는 거 되겠니? 응, 되겠지? 이건 되고. 상대의 잘못을 덮어주며 이해하는 말. 상대의 잘못을 잘못했다는 얘기야? 아니지. 잘못은 아니지. 그치? 넌 잘못이 없다라고 한 거잖아. 잘못을 덮는다는 얘기는 잘못이 있는 걸 전제로 하는 말이지. 그치? 근데 이 사람 잘못이 없다고 얘기를 했어. 다음 상대가 처한 상황을 반전시킬 수가 있는 건 아니지. 그치? 유배를 반전시킬 수는 없고. 자, 상대를 위로하는 거 맞니? 행동을 권유하는데 무슨 행동을 권유하고 있어? 같이 놀자를 권유하고 있네. 이건 동그라미. 다음에 상대의 변화를 촉구하며 행동을 변화를 촉구했어? 이런 거 변화 촉구 이런 거 없지? 그치? 상대가 왔으니까 이제 놀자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치? 변화를 촉구하는 내용이 아니야. 그리고 같이 놀자는 명령이 아니지? 청유하고 권유하는 거지. 그치? 명령으로 볼 수도 없어. 자, 다음에 나로 넘어가면, 여기 보니까, 전에는 본관이 보냈기 때문에 기생 데려갔지만, 아이, 불안하다. 이제는 기생이랑 놀지 말아야겠다. 놀지 못하게 하자. 이러고 있어. 자, 그러면, 다시 1번. 나는 자신의 입장에 공감을 요구하고 있어? 아니지. 그치. 공감을 요구하는 내용은 아니야. 다음에 4번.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 불안함을 느낀다. 어떤 행동에 대해서 불안함을 느끼고 있니? 기생과 같이 논 것에 대한 불안감이 되는 거지. 불안함. 동그라미 치고 답은 4번이 답이다. 자, 넘어가서 2번의 디귿부터 보자. 대구적 표현을 사용하여 화자가 경탄하는 게 뭐 하는 거야? 그렇지. 놀라고 감탄하는 거지. 놀랄경, 감탄할 탄. 그렇지. 놀라고 감탄하는 자연의 경관을 리듬감 있게 묘사한다. 그러면 디귿 부분 보니까 뭐라고 나왔냐면, 연화봉 절반은 하늘에 솟아있다. 배바위 소책봉 눈앞에 솟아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니까 기본적으로 대구적 표현 당연히 되는 것이고, 거기에 감탄하는 자연의 경관 리듬감 당연히 있겠지. 대구니까 당연히 맞는 표현이지.
3번도 됐니? 오케이. 다음 리을 넘어가자. 리을. 감탄형 어미를 사용하여 군산월의 빼어난 거동에도 마음을 뺏기지 않겠다는 다짐. 일단 감탄형 어미가 인지 확인해야 되고 마음을 뺏기지 않겠다. 이건 당연히 아니지? 그치? 마음을 뺏기지 않겠다는 거 아니야. 리을 부분 다시 한번 보면 뭐라고 나왔냐면 너의 고동 보고 나니 분명함에도 반할 뻔 하겠구나 라고 했잖아. 감탄형 어미도 있고 너한테 완전히 반할만 하다 이런 뜻이니까 반할만 하다는 내용이니까 마음을 뺏기지 않겠다는 다짐은 아니다. 답은 4번이 답이다. 자, 마지막 5번 보면 감각적 이미지를 사용하여 화자가 대접받는 음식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냈대. 미음 보니까 감각적 이미지가 뭐가 있을까? 향기롭다. 향기롭다. 어느 감각? 후각이 되는 거지. 이제. 향기롭다니까 후각. 뭐 음식이 정갈하다라고 했으니까 뭐 미각도 되겠지? 그렇지. 미각, 시각, 미각도 들어간다고 볼 수 있어. 자, 됐으면 다음 3번. 윗글을 바탕으로 할 때 A에 대한 화자 인식인데 가장 적절한 것은, 자, A 부분을 다시 한번 돌아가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그냥 여자들 보고 눈이 돌아간 거지? 그치? 매향 노래 듣고 군산월 거문고 타는 모습 보고 아주 그냥 반했다는 얘기야. 자, 그럼 요거 가지고 A 부분 보면 1번 선비로서 바람직한 삶을 살아가는 자세에 도움이 되는 값진 경험? 기생이란 노는 게 이게 뭐 바람직한 삶을 살아가는 이런 건 아니지. 그다음 2번 군산월이 뭔가 배려를 해주고 있니? 아마 군산월이 배려해주는 건 없지. 그치? 다음 3번 본관이 보내준 기생들과 함께 어우러져 흥겹게 보냈던 아득한 순간으로 여긴다. 그렇지, 되겠지, 그렇지. 동그라미. 다음 답은 3번. 4번은 뭐 너무 말이 안 되는 얘기들라서 자, 넘어가자. 자, 4번 적절치 않은 것은, 자, 1번부터 보자. 화자가 자신의 처지를 유배온 사람으로 인식을 하겠지, 당연히. 그래서 악공기생 다 부르라고 하는 본관의 말에 대해 기생풍이 무엇이냐라고 반응했지? 그렇지. 이런 걸 봐서 표면적으로는 풍류생활을 거부하는 모습이다. 적절하지. 동그라미. 다음 2번. 화자가 유배생활하면서 시와 술에 마음을 붙이며 편히 편히 날을 보냈지? 이런 것은 유배생활의 고난과 비애보다는 풍류와 여유로움을 느끼시는 부분이다. 그렇지? 시술이니까 당연히 풍류잖아. 그렇지? 동그라미고. 다음 3번. 화자가 유배지에서 본 모습을 개가죽 상하의는 상놈이 다 입었었지? 그 다음에 조바피와 기장밥은 주민의 양식한 것에서 여정에 따라 보고 들은 경험을 기록한 것이다. 그렇지. 보고 들은 것들을 볼 수 있지. 동그라미. 다음 4번. 화자가 군산월에 앉은 모습을 꽃에 비유를 한 거지. 은유법이 사용됐었지. 다음에 이거 맞고. 다음에 순호에게 다시는 기생이 못 오도록 분부를 한 거 맞지? 그렇지. 이러며 다른 기생과의 만남을 거부하는 것은 군산월과의 애정사에 집중하는 모습이다. 맞니? 아니지, 그렇지. 다시는 기생이 못 오도록 분부하는 걸 누구도 포함하고 있는 거야? 군산월도 포함하고 있는 내용이지, 그렇지? 그래서 군산월과 애정사에 집중하는 모습 아니야. 표면적으로는 군산월 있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어. 비하인드 스토리 좀 얘기해줄까? 얘가 이게 끝났어. 이게 유배 생활 다 끝나고 군산월이 따라가. 누굴 따라가? 화자를 따라가. 화자가 이제 유배 풀려서 가는데 다 가다가 이제 집 근처까지 거의 다 갔어. 근데 이 화자가 무슨 짓을 하냐면 돌아가라. 갑자기. 집에 다 오고 나니까 이제 집안 생각도 나고 와이프도 무서운 생각, 와이프 생각도 나고 뭐 이러겠지, 그치? 그래가지고 여자를 또 돌려보내는 되게 치사스러운 놈이 나와, 치사스러운 놈. 그래놓고 또 돌려보내고 나서 아내 만나서는 아, 군산월이다 뭐 이러고 있고 아내한테. 아, 진짜 쓰레기. 자, 어쨌든 이 작품은 여기까지 하자.